우리 다리가 뽕나무 잎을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우리 다리 때문에 뽕나무 잎 못 큽니다, 지금. 조금만 크면 다 따먹네요. 이 다리가 이게 속이 안 좋으면 이런 뽕잎이라든가 뭐 이런 걸 자꾸 따먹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토해내더라고 보니까. 다리야, 그거 맛있나? <laughs> 어? 다리야, 맛있어? 뽕? 속이 안 좋아. 아이고, 속이 안 좋아서 어떡하노, 다리, 우리 다리. 응? 응? 맛있어. 응? 맛없지? 아이고, 우리 다리 몸이 안 좋은가 보네. 응? 뭘 잘못 먹었나, 다리야. 응? 응? 우리 다리, 아이고, 뽕나무 다 뜯어먹네. 응? 다리 너 때문에 이 뽕나무 못 큰다, 지금. 어쩌노? 응? 응? 다리야, 너 때문에 이 뽕나무 못 커. 니가 다 뜯어먹었어, 이거. 응? 조금 크면 뜯어먹고, 조금 크면 뜯어먹고. 응? 응? 어? 그만 먹어, 이제. 응? 됐다. 그만 먹어, 이제. 됐다. 그만 먹어. 응? 다 먹어. 이거 남겨놔야지. 죽어, 얘. 그만 먹어. 됐다. 그만 먹어. 옳지. 이제 그만 먹어. 아이고, 잘 먹었어. 어.